정상에 도착을 했다고요. 콜콜 잤다는 이야기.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한TV의 애니한입니다. 이번에 서프라이즈 마이키링이 새로 나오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은 춘식이입니다. 와우. 춘식이가 이렇게 새로 나오는데 24종의 춘식이 키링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럼 어떤 춘식이가 들어있나 이렇게 보면은 홀로그램 8종, 글리터 10종, 그리고 클리어 6종으로 해가지고 바로 카카오프렌즈의 우리 춘식이 라이언 동생이었나? 자, 그럼 춘식이 마이키링 24종을 열 텐데 제가 항상 이런 키링 할 때 운이 좋잖아요. 이번에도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잘 살펴보면은 이렇게 춘식이가 귀엽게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뭐가 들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따라라라! 오, 이거 좀 약간 이거 산리오 했을 때 들어있던 그 젤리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맛도 비슷하겠죠? 한 입을 먹어보면 이 젤리 빈이 맛있어요. 원래 젤리 빈이 좀 맛없는 게 많거든요. 근데 맛있다. 바로 복숭아 맛이 납니다. 이 안에 이렇게 뭐가 들어있는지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펴놓고, 첫 번째는 바로 그냥 일반 클리어 6종 중에 하나가 나왔습니다. 춘식이가 등산하다가 고구마를 내려놓고 너무 힘들어서 지친 모습의 그런 클리어 6종의 첫 번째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따란! 오! 글리터가 나왔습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뒷면에 글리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면이 바로 여기가 앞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엽게도 손전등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고구마를 열심히 먹고 있는 춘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마이키링! 이번 춘식이는 바로 숟가락하고 포크가 같이 있고요. 춘식이 너무 귀엽다. 그러면 여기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바로 요 춘식이가 되겠네요. 등산 출발! 하고 있어요. 짜잔! 제발! 오, 이번에도 겹치지 않는 건데, 이야! 레어 나왔다, 레어. 이게 확실히 레어죠. 홀로그램. 홀로그램인데 여기 뒤에 보면은 이게 약간 이렇게 파랑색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비닐을 떼면은 쾌감! 홀로그램 8종 중에 여기 맨 앞에 있는 춘식이랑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안녕하고 있는 춘식이가 나왔고요. 이 옆에는 비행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행을 떠나는 그런 춘식이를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홀로그램은 이 언뜻언뜻 보이는 이 부분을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Go Travel이랑 Go Travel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보니까 얘도 되게 좋은 키링인 것 같거든요. 다음! 아, 똑같은 거 또 나왔어요. 아, 이러면은 좀 곤란하지. 다행이다. 와, 일반 클리어가 나왔는데요. 비행기 여행 가가지고 지금 졸고 있는, 자고 있는 time to sleep, 지금 잘 시간이야 하고 있는 춘식이가 나왔습니다. 짜잔! 오, 좋아! 좋은 건가? 오, 겹치지 않았어요. 바로 홀로그램 8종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이 키링의 장점은 바로 이 껍질을 뜯는 겁니다. 이 비닐을 뜯을 때의 쾌감이랄까? 짜자자잔!
자, 보면은 final backpacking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행 가는 걸 좋아하나 봐요. 여기 보면은 쌍안경도 이렇게 가져가는 거 보이시죠? 잘 다녀와라 춘식아. 자, 뜯어줬습니다. 다음 제발 겹치지 않길. 따단. 아, 뭐야? 아, 또 얘 나왔어요. 이 글리터 춘식이 이 등산 가는 애가 너무 잘 나오는데 지금 3개째거든요? 다행이다. 약간 좀 비슷하지만 다르게 생겼네요. 얘는 되게 특이한 거는 에어팟을 지금 가지고 가고 있고, 얘가 지금 이 깃발, 발바닥 깃발을 가지고 등산 완료를 한 모습이고, 얘는 지금 등산을 출발하는 느낌이죠. 식사 이거 가지고 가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하면 비슷하지만 좀 달라요. 아, 뭐야 똑같은 게 또 나왔어요. 아, 이런. 이 속에 있는 거는 좀 다 다르게 생겼어요. 얘는 지금 요 카메라인데 얘는 보면은 고구마가 지금 있고요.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도 똑같은 건 똑같은 거잖아요. 자, 다음 제발. 아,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안 겹쳤어. 다행히 안 겹치고 이번에는 춘식이가 이렇게 피곤해서 엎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춘식이의 일러스트가 일반 이 클리어하고 글리터하고 똑같은 걸 알 수가 있죠. 이번에는 지도와 발바닥이 있습니다. 짠! 제발, 아, 겹치지 않아주세요. 또 새로운 게 나오긴 나왔어요. 홀로그램인데 얘가 또 똑같죠. 방금 엎어져 있는 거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얘가 똑같아요. 그리고 얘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이 조그만 거는 좀 다르네요. 노트, 수첩을 가지고 다녀요. 발바닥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홀로그램이 나왔습니다. 박스에 붙어있는 춘식이는 바로 자동차에 고구마를 가득 싣고 여행 가방을 가지고 가는 춘식이었습니다. 이거는 바로 글리터 10종 중에 들어있던 거네요. 여러분들에게 쾌감. 쫙, 아, 매끈매끈 딥 슬립을 하고 있는 춘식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고구마 꿈을 꾸고 있나 봐요. 고구마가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고 있는 춘식인데 아까 진짜 이거 나온 거 방금 나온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이렇게 똑같은데 고구마 꿈을 꾸고 있는 것도 똑같은데 이렇게 Time to Sleep의 춘식이었습니다. 자, 다음! 제발! 오! <laughs> 오, 재밌어! 또 자는 춘식이가 나왔거든요. 이번에는 침낭에 들어가 있는 그 춘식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딥 슬립이어가지고 얼굴을 확대한 그런 춘식이고, 얘는 필름 속에 들어가서 약간 기억 같은 영화 같은 느낌인데 고구마 꿈이 아니라 이어폰을 끼고 자고 있는 춘식이었습니다. 역시 등산하는 춘식이가 맞았습니다. Time to hiking이라고 써져 있네요. 자, 출발! 이렇게 해서 비행기를 타고 뭐 히말라야든 어디든 간 것 같아요. 바로 얘가 얘죠. 얘가 스토리가 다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이 깃발을 꽂아가지고 도착했다 뭐 이런 거겠죠? 그리고 올라가다가 너무 지친 거지. 이쯤 되니까 홀로그램인지 글리터인지 아니면 클리어인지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 나오면 그게 좋은 것 같은데 요 Go Travel 두 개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가 좀 나와봤으면 좋겠어요. 엄청난 산을 등산하고 있는 춘식이. 과연 우리의 이야기는 어디서? 다행이다!
다행이야. 다행히 글리터 춘식이가 나왔는데요. 사진을 찍고 있어요. 아주 등산하다가 예쁜 장소가 나와가지고 사진을 찍고 있나 봐요. 그리고 깡통, 캔 이렇게 배고파서 먹고 있는 그런 건가 봐요. 갑니다요. 제발. 오! 오, 새로운 거다. 바로 one day travel 이렇게 써있죠. 하루만 여행하는 건가 봐요. 1박에 여행을 하고 있는 우리 귀염둥이 춘식이. 아쉽게도 이제 2개 남았습니다. 너무나 아쉽네요. 자, 갑니다. 짜자자잔. 빰! 제발. 아, 이럴 수가. Time to sleep. 자는 춘식이. 제발 여러분, 제발. 제발 Go to travel 나와라. Go to travel. 여태까지 안 나온 거. 빰! 새로운 거긴 새로운 건데 Go to travel은 아니었네요. 이렇게 망치 같은 걸 들고 있거든요. 뭐 텐트 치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캠핑 가가지고. 그리고 역시나 수첩을 가지고 있는 춘식이었습니다. 자, 그럼 글리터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종에서 8종이 나와서 2종 빼고는 다 나왔습니다. 그럼 이야기를 맞춰보면 춘식이가 여행 가방을 싸가지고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하이킹을 시작하죠. 숟가락과 포크를 들고요. 그리고 예쁜 장소가 나와서 사진을 찍고 그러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요렇게 먹었습니다. 고구마 도시락을요. 그래서 결국에는 정상에 도착을 했다고요. 너무 힘들어서 지친 거야. 그래가지고 캠핑장에서 이렇게 망치를 들고 텐트를 친 다음에 콜콜 잤다는 이야기. 오! It makes sense. 그리고 나서 이 홀로그램 one day travel, 아, 이렇게 돼 있네. One day travel 나왔고 그 다음에 얘가 열심히 했다는 건가 봐. 걸어갔다는 건가 보다. 그 다음에 final backpacking 하고 나서 그 다음 너무 지쳐서 good night, 그 다음에 deep sleep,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포켓몬 마이키링은 뮤가 나올 것인가 뮤츠가 나올 것인가 얼마나 좋은 포켓몬이 나올 것인가 하는 재미가 있었고요. 산리오는 다 열 때마다 귀여워서 너무 재밌었고요. 짱구는 수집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춘식이는 이야기를 맞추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재미가 있나요? 춘식이 서프라이즈 마이키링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